I was a forty-year-old who had a big life, and Ashton's adult life was just beginning. I didn't see all that because I was inside of it. I just felt like a fifteen-year-old girl hoping somebody liked me.
That's all true.
미국의 배우 및 현재 모델로 활동 중인 데미 무어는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 뉴멕시코주 로스웰에서 태어났습니다. 출생 당시 데미의 어머니 버지니아 킹은 열아홉 살이었고 미혼모였습니다. 데미는 열여섯 살의 나이로 처음 결혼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그녀의 남편 프레디 무어는 데미보다 열두 살이나 많으며 이미 결혼한 상태였지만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연예계 진출을 목적으로 고등학교 중퇴를 하고 오유아이 잡지의 누드 모델로 등장하기도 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 초이스란 영화로 데뷔를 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이 년 드라마 제너럴 호스피털로 얼굴을 익히고 영화 리오 의연정으로 할리우드에서도 얼굴을 비췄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결혼한 것이 자신의 연기 커리어에 문제가 되자 결국 천구백팔십사 년 이혼 소송을 했고 이혼 후부터는 데미의 연기가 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영화 세인트 엘모의 열정으로 브랫팩 시대의 유망주로 오르며 드디어 천구백구십 년 데미의 인생 영화 사랑과 영혼으로 세계적인 배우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팔십 년대 청춘물 브랫팩 배우로서는 거의 유일하게 슬럼프 없이 구십 년대 이후까지 살아남은 배우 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탄탄한 입지를 굳혀가던 데미 무어는 첫 번째 남편인 프레디와 이혼 후 의지할 곳 없이 힘들어하면서 당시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였던 브루스 윌리스와 연애 네 달 만인 천구백팔십칠 년 결혼을 합니다. 당시 슈퍼스타들의 결합이었던 만큼 세간에서는 상당한 화제를 모았지만 이천 년 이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혼 후에도 각자 배우자를 데리고 여행을 가는 등 절친한 사이를 유지해왔으며 슬하에는 세 딸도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애쉬튼 커처와 결혼을 했는데 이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열여섯 살 차이입니다. 하지만 할리우드 대표 연상연하 커플이던 두 배우는 이천십일 년 결별 선언을 하고 이천십삼 년에는 정식으로 이혼했습니다. 이때 데미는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젊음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며 연기에 대한 평가가 아닌 성형이나 몸매에 대한 가시 위주로 이름을 알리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데미는 이천십구 년 자신의 자서전 인사이드 아웃을 출간하면서 미국 에이비씨 방송 굿모닝 아메리카에 출연해 출간 기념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데미는 이날 어렸을 때 겪었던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어린 나이였던 데미는 알코올 중독자였던 어머니를 따라 술집에 다녔는데요. 데미는 열다섯 살 때 술집에서 어머니에게 오백 달러를 주고 나를 산 남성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다며 어렸을 때 트라우마로 남았던 일을 털어놨습니다.
이어서 그 사람이 나에게 엄마가 오백 달러에 너를 판 기분은 어때? 라고 물었으며 어머니는 그 이후로도 그 남성에게 집열쇠를 줬다고 밝혔습니다. 그 상처 때문인지 데미는 평생 사랑을 갈구하고 자신감이 결여된 채로 살게 되었다 했습니다. 또 애쉬튼 커처와의 결혼 생활 중에도 자신의 그릇된 행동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잘났고 재미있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여자 세 명과의 성관계를 허락했다. 그러나 두 번이나 애쉬튼 커처와 다른 여자랑 동시에 성관계를 가진 건 실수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렇게 둘의 결혼 생활은 애매해졌고 결국 애쉬튼이 바람이 나면서 둘이 이혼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애쉬튼 커처는 부정하며 자신의 가족들이 공방에 휩싸이는 게 싫어서 침묵하게 선택했다고 답변했었죠. 애쉬튼 커처와의 결혼 생활 중 가임 치료까지 받을 만큼 둘은 아이를 갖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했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임신을 하게 되었지만 안타깝게도 아이가 유산되었습니다. 데미는 이 모든 게 자신의 문제라고 자책을 했고 다시 술과 약물에 의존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생활이 계속되면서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던 딸들과의 관계 또한 멀어지게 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우울증이 심해진 데미는 파티에서 과도한 약물 흡입으로 응급실에서 극적으로 살아나게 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데미의 자녀들은 약물 중독을 완전히 치료할 때까지 엄마를 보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딸들에 대한 사랑으로 데미는 재활 치료를 시작했고 현재는 몸과 정신 건강을 다시 챙겨나가기 시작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왔고 자녀들과의 관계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그녀가 처음 런웨이 데뷔로 화제가 됐는데 당시 오십팔 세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의상을 소화하고 있는 데미 무어의 몸매와 그녀의 무언가 어색한 성형 얼굴에 대한 화제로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처럼 데미 무어는 어린 시절 트라우마를 겪고 사랑에 대한 집착과 젊음을 갈망하는 삶에서 우울증과 식이장애가 찾아왔지만 자신의 과거를 교훈으로 삼아 외적인 아름다움뿐만이 아닌 내적으로도 아름다워지면서 많은 팬들의 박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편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